하정우가 이천십오 년이니까 십 년 됐지.
아.
와.
야, 이 아드님, 아드님 솜씨가 있어.
공작인데.
그냥 작가네요.
사실 뭐 전업 작가라고 해도 뭐 사실 무색할 정도로.
음,
예.
오, 와.
책 데뷔시킨 게 되게 좋네요.
어.
이건 십 년 전 그림.
그러니까 유명하지.
그냥 주신 거 아니면 돈 드리고 받은 거예요?
근데 돈 주고 사는 것도 있어요.
그죠?
어렵게 그리는데 아버지라고 그래서 그냥 뭐.
그럼. 그렇죠. 이건 아, 그래요.
이것도 하정우가 그린 거고. 이건 전시회 때 내가 가서 이건 어 내가 그냥
샀어요?
보면은 자기가 그리는 사람의 얼굴의 뉘앙스가 얼, 다른 동물이 됐든 사람이 됐든 그게 비슷하게 나와요.
응. 야, 야. 아, 그래?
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하정우 씨 얼굴 보이는 거예요.
어. 아, 그래?
진짜 좋은 재능이네.
음.
묘하게 닮았네.
저거는 이제 저 꽃은 저거는 이제 저것도 하와이 갔을 때 그린.
음. 아, 아들이 그린 거예요?
예, 예, 오래됐어요, 저것도.
오.
음.
그림을 좀 그리세요, 선배님?
안 그래요.
근데 그 재능이 어떻게 이렇게?
못해. 글쎄, 쟤는 뭐 글쎄요.
아니 선배님은 또 옷 같은 거 이렇게 색감이 남다르시잖아요.
글쎄, 뭐 글쎄, 어, 음.
이게 미적 감각이 배어있는.
다 이게 가고 있어요, 디엔에이가.
그렇죠. 네. 그럼요.
오, 와. 옷방 궁금하다. 옷방 공개되나?
깜짝 놀랐습니다.
어? 드레스룸?
아, 옷들이 진짜, 야, 많으시구나.
이야, 이야, 진짜.
아, 옷이 너무
와.
이야.
많으시네.
오!
우와, 깔끔해.
정리도 제대로 안 하고.
아유, 차곡차곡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, 지금?
이야, 진짜 대단해. 그러니까.
그래서 하나는 하는데 아직도 짐 안 끓는 것들이 있어요. 저 빼가 가방 안에.